전우방송.
김영 박우입니다.
네네, 이제 목포입니다.
<laughs> 예, 안녕하세요. 예. 음.
아, 저 뭐냐, 저 고엽제는 월참에 가입할 수 없다고 또 막 그렇게 뜨대요. 예.
<laughs> 가입은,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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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,
아, 저는요, 예. 초창기 때요. 초창기 때 그 목포에서 이제 그 뭐냐, 단체들 모여가지고 고엽제 뭐 전후를 해서 그때 한번 활동을 좀 했거든요.
예,
그래, 그것이 한 10년도 더 됐을 겁니다, 지금. 그러다 유야무야 없어지더라고요.
예. 아, 고엽제가, 예, 예,
네네. 그래가지고 그때 회장이 한남기였었는데, 이제 없어요, 없어요.
예, 예,
그런데, 그래서 나 이제 이렇게 있다가 이번에 어떻게 이제 방송을 여러 번 이제 유튜브를 먼저 듣고 있다가 제일 마음이 와닿는 게 우리 대표님 모시기라 전우방송이라 그리 가입을 했는데, 나는 그럼 해당이 안 되는 겁니까?
예, 예. 아이고, 고맙습니다. 예, 예. 아니, 전우방송은 그, 뭐, 고엽제고 뭐 이런 걸 구분하지 않습니다.
옛날에,
어차피 다 통합이 돼야 되니까.
예, 아니, 그러니까 옛날에 저 뭐냐, 저 한겨레 신문인가 어딘가 저 데모 한번 했었지 않습니까? 그 막이.
예, 예.
예, 그때거든요. 우리 막 올라가가지고 막 항의하고 막 데모하고 할 때가.
예, 예.
이게 근데 오래됐는데 나도 해당이 안 되는 거 어쩐가 해가지고 지금 전화를 한번 건 겁니다, 지금.
잘하신 거죠. 예, 예. 예, 아니요, 그건 아니고요.
네.
지금 저 앞으로 어차피 그 월참하고 고엽제하고 통합을 해야 돼요.
아,
예, 통합을 해야 되는데 일단은 고엽제하고 월참 분리를 해놔야지.
네네.
예, 일단 정확하게 분리를 해놓고 그래야 이제 다음 통합할 때 명확하게 되는데 월참도 아니고 고엽제도 아니고 어중간히 해놓으면은 그 회원 관리가 안 되기 때문에 그렇게 이제 분리를 확실하게 법적으로 그렇게 돼 있어요.
네네. 네네.
법에 그 고엽제법은 예, 고엽제 회원은 타 단체 회원이 될 수 없다고 딱 돼 있고, 예, 또 월참, 참전 유공자법에는 또, 예, 고엽제는 회원을 받을 수가 없다 이래 돼 있어요.
네네.
그래서 뭐 탈퇴를 해가지고, 뭐 탈회를 해가지고 온다, 이거 다 불법이에요. 그, 저기, 보훈처에 등록돼 있는 그, 등록된 그 사람, 그 등급에 따라서 그 법을 적용하는 거지, 무슨 회원을 등록을 했다, 안, 등록 안 했다, 이거에 따라서 적용하는 게 아니거든요.
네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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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.
예, 그래서 지금까지,
아니, 나는 옛날에 고엽제를 한번 그 참석한 적이 있어가지고,
아, 참석했어도,
야, 그거 지금 없어져 버렸어요, 그게. 그게 근데
예, 하여튼 그, 우리 저, 고엽제, 지금 뭐야, 그, 유공자증에 뭐로 돼 있어요?
유공자 중에 국가 유공자의 상위 등급이죠, 저거는요.
상위 등급 몇 번이에요?
전상군경이요. 6급 2, 6급 1항이요.
아, 그러면은, 그거는 저기, 예, 그 고엽제도 갈 수 있고 상위 이제 월참도 갈 수 있고 상위 군경도 갈 수 있고 그건 아무데나 다 갈 수 있어요, 그거는.
네네. 저 상관없는 거죠.
예, 예, 전혀 상관없어요, 그거는.
네. 아니, 나는 우리 저 뭐냐 대표님 예, 제일 저 마음에 닿길래 나는 다, 네네.
예. 네. <laughs> 아이고.
그래서 내가 믿거든요. 그러니까 그 안심해도 되겠네요.
아, 아, 그럼요. 아, 우리 저 정혜원님이신데 또 <laughs> 고맙습니다.
네네.
이렇게 성원해 주시고 후회해 주셔서 제가 항상 고맙게 생각하고 있는데, 예, 그 걱정이 하시는데 그 저기 고엽제 옛날에 했더라도 지금 상위 등급을 받으면은 상위지 고엽제는 자동적으로 말소가 돼요.
<laughs> 네네. 네, 네. 네네. 네네.
예, 그래서 그 고엽제 했더라도 상위 받는 순간에 그 말소가 되기 때문에 아무 관계가 없습니다. 그래, 그 저기 그 고엽제만 다른 단체에 가입을 못 하도록 돼 있고 월참도 고엽제만 못 받게 돼 있지 그 상위 군경이나 무공 수훈자는 다 받을 수도 있고 아무도 갈 수도 다 있고 그래요.
네네. 네. 네네. 네네네. 알았습니다. <laughs>
법적으로 그렇게 딱 그런 규정이 없어요. 근데 고엽제만 법으로 딱 정해져 있어 그렇게.
네네네. 알았습니다.
네, 예, 신경 쓰지 마십시오.
<laughs> 예.
예, <laughs> 예, 고맙습니다.
네네네네.
예, 건강하십시오.
건강하십시오.
예, 좀.
네.